안녕하세요. 천연김치기 김월랑입니다. 오늘 제가 파김치를 담으면서 새로운 소식 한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글 속에 남겨놓았지만 전통시장 제가 인터넷 쇼핑몰에 입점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 인물 사진을 찍으러 갔다 왔거든요. 제가 인물 사진 찍으면서 감회가 좀 새로웠습니다. 젊은 청춘에서 했더라면 하는 아쉬움도 있고, 지금에서 하기에는 또 맞다는 생각도 들고, 전통 음식이라 하는 거는 연륜이 있어야 되는 음식이기 때문에 젊은 청춘에서는 내가 했다면 또 이런 맛을 못 냈을 수도 있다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식은 각자의 입맛에 맞아야 되지만 제가 오늘 그 프로필 사진을 찍으면서 영상을 하나 남겼거든요. 제가 하는 천연김치, 생선김치와 밥식혜가 전통 맛이긴 해도 전국적인 맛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노력을 하겠다는 영상을 한 편 오늘 남겼습니다. 거기는 스튜디오라서 제가 제 맘대로 영상을 찍고 이러지 못해서 제 남편이 살짝 찍었는데, 제가 유튜브 처음에는 제가 밴드를 하다가 블로그를 하다가 인스타로 갔다가 다시 페북으로 갔다가 지금 유튜브까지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는 이제 쇼핑몰까지 제가 판매를 하게 됩니다. 스마트 스토어도 하고 있지만 이제 또 쇼핑몰이라 하는 건 좀 틀리니까 내가 밴드 하는 공간하고는 또 다른 공간이기 때문에 제 음식을 최대한 알릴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월랑이가 오늘 하루를 바빴습니다. 김치를 담기 위해서 육수를 끓여야 했고 영상을 찍어야 했고 김치를 담아야 했습니다. 요거는 파김치입니다. 감사합니다. 천연김치기 김월랑이었습니다. 요거는 알타리, 제가 뭐 알타리는 담을 때마다 설명드릴 수 없어서 이렇게 담가놓고 제가 설명을 드려요. 저는 고기 밥상으로 할 때 주문하신 분 양만큼의 양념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단 한 단이 틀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천연김치기 김월랑이었습니다.